고추나무입니다. 데크길 올라왔어요. 무장애 광장을 지나서 바로 왼쪽 편에 다른 고추나무 친구들도 다 낙엽이 들어서 졌는데요. 이 아이는 아직이네요. 아직 파랗게 잎이 어, 초록의 잎을 매달고 있어요. 고추나무, 분류는 노박덩굴목 고추나무과 고추나무 속입니다. 분포지역은 중국, 일본 전국이고요. 서식지는 높지 않은 산지의 숲 가장자리, 경사지대, 산골짝. 이곳은 산골짝이라고 봐야 되겠고요. 경사지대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데크에서 경사지대 쪽으로 어, 자라고 있는 고추나무 친구를 만나서 지금 찍고 있는데요. 어, 고추나무 개화기는 사월, 유월입니다. 결실기는 팔월 말 시월이고요. 목재는 나무 못이나 젓가락을 만들거나 숯을 굽거나 뗄 나무로 쓰일 나무로 우리가 보통 알고 있습니다. 어린 잎은 부드럽고 향기가 좋아서 고추 잎처럼 데쳐서 나물로 먹기도 합니다. 나무의 잎 모양이 자세히 보일까요? 고추잎과 비슷한 데서 유래되었다고 합니다. 자, 고추나무 보았고요. 꽃말은 한, 의혹, 미신이라고 합니다. 아, 고추나무 친구야, 만나서 반가웠어요. 어, 어서 어서 너도 예쁘게 물들어다오. 음, 어, 꽃말, 한, 의혹, 미신, 고추나무 보면서 마무리 짓습니다. 고추나무야, 잘 있어요. 안녕.